사람은 이 몸이 움직이면 팔은 멈춰. 몸이 다 움직이고 나서 멈춰야지 그 다음에 팔이 회전을 해요. 그래서 이 회전이 작아져. 왜? 여기에서의 작용한 만큼이 반대로 반작용이 여기서 생길 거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작용이 작았어. 여기서 어떻게 크게 할 거냐. 이거는 인간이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크게 돌리라는 건 뭐냐면, 봐봐. 자, 이렇게 해보자. 손끝에. 손 돌려봐봐. 손 크지, 원이. 손보다 팔꿈치가 원이 커요? 그럼 팔꿈치가 어깨보다 커요? 계속 줄지. 그래서 손의 크기를 돌리면 안 돼요. 그래서 제일 먼저 돌려야 될 게 뭐냐면, 견갑이 이를 쓰면 어깨가 이를 쓰거든요. 그래서 얘를 돌려요, 사실은. 얘의 원을 크게 만들어주면 여기서부터 이 팔꿈치가 가야 되는 길이 길어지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또 손이 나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스피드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견갑을 되게 잘 써야 돼요. 왜냐면 얘가 상체에 있는 뼈 중에 제일 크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어깨를 쓰게 되잖아요. 그러면 얘가 회전하면서 얘를 뒤로 제치면서 특히 어린애들이 어깨 잘 맞아요. 이 친구들도 그렇게 손 뒤로 빼지 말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굳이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타자는 투수가 공을 놓는 순간에 계산이 들어가요. 내가 공을 놓는 순간에 계산이 들어가요, 타자는. 그때 타자 입장에서는 투수가 공을 놓는 순간에 눈이 반응하거든요. 그때부터 반응해요. 그래서 저희들은 뭐냐면 내 날개뼈의 크기를 원해요. 왜냐하면 날개뼈를 여기 있는데 날개뼈를 당기면 그렇게 빠져요. 날개뼈 모양이 그렇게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 빼는 게 아니고 사실은 대각으로 빼는 거예요. 얘는 두 가지 동작을 해요. 인풋이 하나가 들어오면 하나만 내보낼 수 있어요. 근데 운전은 틀려요. 운전은 우리가 눈으로도 보고 있고 손하고 다리 같이 하잖아요. 얘는 습득이 돼가지고 그냥 무의식 중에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습득이 안 된 상태에서는 무조건 인풋이 하나가 들어오면 무조건 하나만 내보낼 수 있기 때문에 다리 들면서 나가고 이런 것들을 자체를 못해요. 그래서 하나씩이에요. 근데 우리는 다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해야 하기 때문에 무너져요. 그래서 다리를 들면 힙을 다운을 시키고, 괜찮아, 쌤 잡을게. 엉덩이 뒤로 내려줘도 돼. 내가 버틸 때. 여기 뒤에 의자 있어, 앉아봐. 아, 괜찮아, 앉아. 이렇게 힙을 내리잖아요. 그 다음에 이동을 시켜요. 근데 우리는 얘를 같이 하죠. 다리 들면 앉는 거하고 가는 거하고 같이 합니다. 그래서 다 쏠려요. 왜? 관성 때문에.
더 이렇게 밑에 봐봐. 위로 안 빼도 되고 밑으로 빼도 되고. 하나 더 이렇게 밑으로 빼도 되고. 빼고 빼고 팔꿈치 빼고 팔꿈치 빼고. 그렇지, 그렇게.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더 세우는 게 더 좋고. 이쪽 다리로 돌려야 돼. 이쪽 다리 힘이 강하니까. 지금처럼 그렇게 빼는 거야, 알았지? 오케이, 잘했어. 하나 더. 어깨 힘 빼고 팔꿈치로. 양쪽 팔꿈치 힘 당기고. 오케이. 하나만 더 던지자. 쌤 얘는 여기서 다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빼는 거 아니에요? 이쪽으로 빼는 거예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빼는 거예요. 팔꿈치 양쪽 다. 힘 빼고 위로 빼지 마. 다리 빼고 그렇지. 괜찮아. 힙이 가야 되고 힙이 이쪽으로 가야지. 힙이 가야지. 힙을 보내줘야지 얘가 갈 수가 있어. 근데 힙을 안 보내주고 다리가 가려고 하니까 이쪽으로 오픈이 돼요. 얘는 이동을 하고 싶으면 얘는 힙은 이쪽으로 가야 돼. 그래 얘가 이동이 돼. 이쪽으로. 조금만 쌤 잡아줄게. 괜찮아. 여기에서 이쪽으로 나가야 돼. 그래야지. 바깥쪽으로 가는 게 아니고 힙이 반대로 가기 때문에 이동을 못 해요. 던져볼까? 한번? 자. 그렇지, 그렇지. 왜 공이 이렇게 갈까? 아니야, 그거하고 상관없어. 공이 뜨는 이유는 네 머리가 앞에 있고 네 손이 뒤에 따라가면 공은 무조건 앞서. 이해가? 그러니까 네 머리가 여기 있고 회전해봐 뒷다리 보이잖아. 그럼 머리가 여기 있고 손이 먼저 나가야 돼. 그리고 피니시가 그 다음에 이렇게 거야. 안 빼도 돼. 팔꿈치 쌤 여기 배운 대로 쳐봐. 빠지잖아. 그지? 빠지니까 그럼 얘는 여기서 얘가 여기 갔다가 여기서부터 팔꿈치 넣어봐. 팔꿈치, 팔꿈치, 손 이렇게 나눠줘요. 힘 빼고 뒤로 쭉 빼면 손은 어디로 가지? 뒤로 갈 때 팔꿈치, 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치? 그렇지. 일단은 이제 여기는 저기 여기도.